안녕하세요. 김변쓰 행정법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정보공개 절차와 불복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행정정보에 관한 강의 중 세 번째 강의인데요. 정보공개를 청구할 때 어떠한 절차를 거치는지, 그리고 정보공개에 대해서 행정청이 결정을 하면 이에 대해 어떻게 불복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공개의 방법이라든지 행정청이 비공개 결정을 했을 때 청구인이 어떠한 절차를 거쳐서 불복을 거치는지, 이런 것들이 주로 시험에 나옵니다.
행정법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쓴 교재인 이토록 친절한 행정법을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종이책을 원하시는 분은 부크크라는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되고, 전자책을 선호하시는 분은 크몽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교재에 대한 보다 상세한 설명은 동영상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정보공개의 절차입니다. 정보공개를 원하는 청구인이 있으면 먼저 정보공개를 해달라고 행정청에 청구를 하게 됩니다. 이때 청구는 정보공개 청구서라는 서면을 제출할 수도 있지만 반드시 서면으로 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구술, 즉 말로도 정보공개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보공개를 청구할 때는 막연하게 그냥 정보를 달라고 할 수는 없고 정보공개의 대상이 되는 정보의 내용이라든지 범위가 확정이 돼야 됩니다. 보통 사람의 관점으로 봤을 때 어떤 정보를 원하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그 대상 정보가 특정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정보공개 청구를 받으면 행정청은 정보공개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때 결정 기간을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청구를 받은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공개 여부를 결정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10일 이내에 결정을 하기 어려우면 10일의 범위에 내에서 한번 연장을 할 수 있습니다. 연장을 할 때는 연장이 되었다는 사실과 왜 연장이 되었는지를 청구인에게 지체 없이 문서로 통지해야 하죠.
어떤 정보들은 제3자와 연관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A라는 사람이 행정청에 대해서 정보 공개를 청구하는데 그 정보가 제3자인 B에 관한 정보인 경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공개 대상 정보가 제3자와 관련이 있으면 제3자에게 지체 없이 통지를 해야 됩니다. B라는 사람에게 당신과 관련된 정보에 대해서 공개 청구가 들어왔다 라고 통지를 해야 하는 것이죠. 이때 제3자의 의견을 수렴할 수는 있지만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수렴을 할 수 있다 라는 걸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공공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그 정보공개 청구를 받으면 공개 여부를 결정하기 쉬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해당 공공기관이 아니라 다른 공공기관이 보유하고 관리하고 있는 정보를 공개해달라고 청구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지체 없이 그 정보를 가지고 있는 다른 공공기관으로 이송을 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동일한 청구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해당 청구를 종결할 수 있는데 무조건 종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청구 대상 정보의 성격이라든지 기존 청구와 얼마나 유사하고 관련성이 있는지, 그리고 기존과 동일한 답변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다른 답변을 할 수 있는지, 이런 사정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다음에 기존과 동일하다면 해당 청구를 종결할 수 있겠습니다. 정보공개 여부를 결정을 하면 이 결정된 사실을 청구인에게 통지를 해야 됩니다. 먼저 공개를 하겠다라고 결정한 경우에는 공개의 일시, 장소 등을 분명하게 밝히고 청구인에게 통지하면 됩니다. 비공개 결정을 하기로 한 경우에는 어떨까요? 이때도 청구인에게 지체 없이 문서로 통지해야 되는데 왜 비공개를 하게 됐는지 그 이유와 이 비공개 결정에 대해서 불복을 하는 방법과 절차를 구체적으로 밝혀야 합니다. 청구인이 정보공개 대상 정보를 사본이나 복제물을 교부해달라 라고 요구를 하게 되면 공공기관은 그에 따라서 교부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공개 대상 정보의 양이 너무 많아서 이걸 다 줬다가는 정상적인 업무 수행이 안 될 것 같다. 이런 경우에는 정보를 일정 기간 나눠서 제공한다든지 아니면 사본 복제물을 교부하면서 열람하는 방식을 병행하든지 해서 제공할 수 있습니다.
관련 판례를 보겠습니다. 정보 공개를 청구하는 사람이 공공기관에 대해서 정보의 사본이나 출력물을 교부해달라, 이렇게 공개 방법을 딱 선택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하게 되면 공공기관은 그 공개 청구권자가 공개 방법을 요청한 방식에 따라서 정보를 공개해야 하는 것이지 그 공개 방법을 다르게 선택할 재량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사본이나 출력물을 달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열람을 하세요 라고 공개를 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공공기관이 정보공개 청구의 대상이 되는 정보를 공개하기는 하였지만 청구인이 신청한 공개 방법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공개를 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부 거부 처분을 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구인은 그 일부 거부 처분에 대해서 항고소송으로 다툴 수 있죠. 이 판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공개를 하는 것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공개의 방법도 청구인이 요청한 방식대로 해야 되고 그 방식대로 하지 않으면 그것도 일부 거부 처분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어떤 정보들을 보면 공개 부분과 비공개 부분이 섞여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비공개 부분이 일부 포함되어 있다고 해서 전체적으로 비공개할 것이 아니라 공개 부분과 비공개 부분이 분리할 수 있다면 비공개 부분은 제외하고 공개할 수 있는 부분만이라도 공개를 해야 합니다. 이때 두 부분을 분리할 수 있는 경우라는 의미는 나머지 부분의 정보만으로도 공개의 가치가 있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판례를 보겠습니다. 정보의 비공개 대상 정보와 공개 가능한 부분이 혼합되어 있고 공개 청구의 취지에 어긋나지 않는 범위 안에서는 두 부분을 분리할 수 있다고 하면 공개가 가능한 부분을 특정하고 판결의 주문에 정보 공개가 가능한 부분만을 취소한다 라고 표시해야 합니다. 이것만 봐서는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니 실제 판결 주문을 보겠습니다. 주문이라는 건 판결의 결론과 같은 것입니다.
대구고등법원 판결을 보시면 피고가 1999년 5월 6일 원고에 대해서 피고의 업무 추진비 세부 항목별 집행 내역 및 관련 증빙 서류에 관한 비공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비공개 결정 중에는 공개가 가능한 범위도 있고 공개가 가능하지 않은 정보도 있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두 부분을 나눠야 하는데요. 별지 공개에서 제외되는 정보에 관한 부분, 이건 공개가 되지 않는 부분, 비공개 대상 정보입니다. 이 부분은 제외하고 공개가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거부 처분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취소한다 라고 주문에 표시가 됩니다. 청구인이 전자적 형태, 예를 들면 이메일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공개를 해달 것을 요청을 하면 그 정보의 성질상 현저히 곤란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청구인의 요청에 따라 전자적 형태로 제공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애초에 전자적 형태로 보유하거나 관리하지 않는 정보는 어떻게 할까요? 이런 경우에도 공공기관 입장에서 정상적인 업무 수행에 현저한 지장을 초래하거나 그 정보의 성질상 훼손될 우려가 없으면 전자적 형태로 변환하여 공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문서로 된 건 스캔하는 방식으로 이메일로 제공할 수 있는 것이죠. 되게 간단한 사안인 경우에는 즉시 또는 말로 처리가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공개 여부에 대한 결정 절차를 거치지 말고 바로 공개할 수 있습니다. 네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법령 등에 따라서 공개를 목적으로 작성된 정보, 그리고 일반 국민에 알리기 위해서 작성된 각종 홍보자료, 세 번째, 공개하기로 결정된 정보로서 공개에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 정보, 그 밖에 공공기관의 장이 정하는 정보, 이런 것들은 굳이 공개 여부 결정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공개할 수 있습니다. 정보 공개를 하다 보면 일정한 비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용이 생기면 실제 발생한 비용, 실비의 범위 내에서 청구인이 부담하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공개를 청구하는 정보를 사용 목적이 공공복리를 유지하고 증진시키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이 되면 정보공개 비용을 감면할 수 있습니다. 감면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면제를 할 수도 있고 일부 감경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서 유의해야 할 점은 공공복리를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정보공개 비용을 감면할 수 있지만 비용이 너무 많다. 이건 감면 사유가 아닙니다. 공공기관이 비공개 결정을 했을 때 청구인이 어떠한 불복 절차를 거칠 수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의신청입니다. 청구인이 비공개 결정이나 아니면 부분공개 결정 통지를 받으면 30일 이내에 공공기관에 문서로 이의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30일이라는 기간을 잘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정보공개 청구를 하고 나서 20일이 경과하도록 정보공개 결정이 없으면 그 20일이 경과한 때부터 30일 이내에 문서로 이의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의신청을 받으면 공공기관은 심의회를 개최한 뒤에 이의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결정을 하고 그 결과를 청구인에게 문서로 통지를 해야 하죠. 두 번째 불복 절차는 행정심판입니다. 비공개 결정을 받거나 아니면 정보공개 청구 후 20일이 경과하도록 정보공개 결정이 없으면 청구인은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이의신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의신청은 임의적 절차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의신청을 거친 다음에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의신청 절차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행정심판을 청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행정소송입니다. 공공기관이 비공개를 하겠다라고 결정을 하거나 아니면 20일이 경과하도록 아무런 결정을 하지 않으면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항고소송을 제기하려면 처분에 해당돼야 됩니다. 그런데 정보공개를 거부하는 행위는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처분이기 때문에 대상 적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공개 청구권이라는 건 법률에 따라서 보호되는 구체적인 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구인이 공공기관에 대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했는데 거부 처분을 받으면 그 거부 처분을 받은 것 자체가 법률상 이익을 침해하는 것이어서 그 거부 처분을 받은 사람은 원고 적격을 가지게 됩니다. 공공기관이 그 정보를 보유하거나 관리하고 있지 않으면 정보공개 처분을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보공개 거부 처분을 하더라도 그 취소를 구할 법률상 이익이 없게 되죠. 실제 소송을 하다 보면 입증 책임이라는 게 자주 문제가 됩니다. 특정한 사실에 대해서 누가 증명을 해야 하냐, 이게 바로 입증 책임인데요. 공개를 구하는 정보가 특정 공공기관이 가지고 있을 상당한 개연성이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공개 청구자가 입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보가 담긴 문서 등이 폐기되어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경우라면 그 공공기관은 내가 이 정보를 더 이상 보유하고 관리하고 있지 않다라는 점을 증명을 해야 하죠. 어떤 정보는 민감한 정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재판장은 필요하다고 인정되면 제출된 공개 청구 정보를 비공개로 열람하거나 심사할 수 있습니다. 공개 결정에 대한 제3자의 불복 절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떤 정보가 제3자와 관련이 있으면 그 제3자에게 정보공개 청구에 대해서 통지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통지를 받은 제3자는 3일 이내에 비공개해달라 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3자의 비공개 요청에도 불구하고 공공기관이 공개를 하겠다라고 결정을 하게 되면 공개를 결정하게 된 이유와 언제 공개할지를 제3자에게 문서로 통지해야 합니다. 이때 공개를 결정한 날과 실제 공개하는 날 사이에는 최소 30일간의 간격이 필요합니다. 제3자가 비공개 요청을 했다고 해서 무조건 비공개를 하는 건 아닙니다. 비공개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공공기관이 공개를 하겠다라고 결정을 하게 되면 제3자는 이의신청이라든지 행정심판이라든지 행정소송을 제기해서 다툴 수가 있습니다.
요약 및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보공개 청구의 절차는 공개 청구에서 시작합니다. 공개 청구는 서면으로 할 수도 있지만 말로도 공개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공개 청구를 받으면 공공기관은 10일 이내에 공개 여부를 결정해야 하고 제3자와 관련된 경우에는 제3자의 의견을 청취할 수 있습니다. 공개 여부에 대해서 결정을 하면 통지를 해야 되는데 공개 방법에 대해서는 행정청의 재량권이 없고 청구인이 요청한 방식대로 공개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공개가 가능한 정보와 비공개 정보가 혼합되어 있으면 비공개 부분을 제외하고 공개해야 합니다. 정보공개 비용은 청구인이 부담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공공복지를 위한 목적인 경우에는 비용을 감면할 수 있습니다. 비공개 결정을 하면 청구인은 이의신청, 행정심판, 행정소송을 통해서 불복할 수 있습니다. 이의신청을 하려면 비공개 결정 통지일부터 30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보 공개를 거부한 행위는 처분성이 인정되고 거부 처분을 받은 것 자체가 법률상 이익의 침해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공공기관의 기관이 정보를 보유하고 있지 않은 경우에는 소외 이익이 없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